아닙니다. 개표 결과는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의 검열을 거쳐 위원장이 최종 확인한 후 공표에 확정됩니다. 개표소 내 결과와 개표 보고 시스템의 결과를 실시간으로 비교 대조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또 개표 참관인이 요청할 경우 개표 상황표 사본을 제공합니다. 또 개표소에서 위원장이 최종 공표한 개표 결과가 실제 개표 결과입니다. 따라서 만에 하나 개표 보고 시스템 입력 수치에 오류가 생기거나 조작이 발생하더라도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이 영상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8개 언론사가 협력해 제작된 것으로 다시 한번 완산구 선거관리위원회의 결정을 번복한 조규영 기획실장의 유령표 10매에 대한 거짓말임이 다시 확인됐고, 이와 관련하여 영상 제작에 협력한 8개 언론사는 유령표 10매에 대해 정확하게 취재할 것을 요청드립니다.